예수님은 산상수훈의 팔복에서 마음이 청결한 사람이 복이 있고 마음이 청결한 사람이 하나님을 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산상수훈의 팔복은 복의 중심과 복의 무게가 천국과 내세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산상수훈의 팔복은 그리스도인이 어떤 마음과 어떤 자세로 살아야 할 것인지를 역설하신 기독교 윤리의 결정판입니다. 오늘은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란 제목으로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성경 마태복음 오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첫째, 그리스도인은 마음이 청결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청결로 번역된 말은 다른 것이 조금도 섞이지 않은 순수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예를 들면 우유나 포도주에 다른 혼합물이 섞이지 않아야 청결한 우유가 되고 청결한 포도주가 됩니다. 그리고 백 퍼센트 순금의 청결이란 말을 사용했습니다. 청결한 마음은 순수하고 진실한 마음과 하나님을 향한 성도의 일편단심을 의미합니다. 또 청결한 마음은 두 마음을 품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떤 일을 할 때 동기와 목적이 순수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사업과 정치적 목적으로 신앙을 이용하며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해서 예배에 참여하는 것은 청결한 마음이 될 수 없습니다. 또 자기 이름 알리고 사람들에게 칭찬받기 위해서 구제에 참여하는 것은 동기와 목적이 순수하지 않습니다. 구제는 가난한 사람을 위하는 순수한 마음으로 참여해야 합니다. 마음 청결이 왜 중요할까요? 사람의 마음은 지성과 감정과 의지를 포함한 인격의 중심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마음은 생각과 말과 행동을 통제하고 조종하는 인격의 본부이며 인격의 중심입니다. 사람이 어떤 마음을 품고 있느냐에 따라 의인이 되기도 하고 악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마음의 청결이 중요하고 마음이 청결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청결한 마음을 강조하신 것은 바리새인들의 위선과 외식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종교 지도자인 바리새인들은 종교 외적인 형식에 치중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동기나 목적이나 율법의 정신이 아니라 외적인 의식과 형식과 사람들의 평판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에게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다고 책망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에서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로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인간은 외모를 보고 사람을 판단하지만 하나님은 그 사람의 마음이 어디에 있고 동기와 목적이 어디에 있는지 마음의 중심을 보신다는 말씀입니다. 가정에서 사용하는 상수도 물을 모아두는 곳을 수원지라고 합니다. 이 수원지의 물이 상수도관을 타고 각 가정으로 보내지는데, 수원지의 물이 깨끗하면 가정으로 보내지는 물도 깨끗하지만 수원지의 물이 오염되어 있으면 가정에서 받는 물도 오염된 물이 됩니다. 사람의 마음은 인격의 수원지와 같습니다. 마음은 인격의 수원지로 인격의 중심이기 때문에 마음이 깨끗해야 인격자가 되고 진실한 인간과 진실한 성도가 되는 것입니다. 청결한 마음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청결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 천국에 들어가기 때문에 마음이 청결한 자가 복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청결한 마음을 갖는 것은 성령의 역사로만 가능합니다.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해야 청결한 마음을 가질 수 있을까요? 교육과 인간의 노력도 필요하지만 청결한 마음은 오직 성령의 역사로만 가능합니다. 역사적으로 고대와 중세의 많은 종교에서 청결의 방법으로 금욕주의를 강조했습니다. 유대교의 대표적인 금욕주의 집단 중 하나가 에세네파입니다. 에세네파는 집과 가정을 떠나 광야나 산쪽에 들어가서 공동체 생활을 하면서 결혼도 하지 않고 음식은 생존에 필요한 최소한의 양만 섭취했으며 고기는 일절 먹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들의 금욕주의는 광야의 헛된 메아리가 되고 말았습니다. 실패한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교육으로 청결한 마음을 가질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것도 터무니없는 주장입니다. 제가 가장 혐오하고 싫어하는 말이 지성인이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는 말입니다. 성도 여러분, 지식과 지성을 혼동하면 안 됩니다. 공부를 많이 해서 지식이 있다고 지성인이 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어거스틴은 하나님 없는 교육은 약삭빠른 마귀만 만들어낸다고 말했습니다. 인류를 전쟁의 참화로 몰아넣고 수많은 사람을 죽인 독재자와 독재자의 하수인들은 무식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많이 배운 타락한 지식인들이 그 못된 짓을 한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환경과 삶의 질을 개선하면 청결한 마음을 가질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인간의 문제는 물질에 대한 욕구와 물질의 결핍의 원인이 있기 때문에 물질 문제를 해결하면 청결한 마음을 가질 수 있다고 주장한 것입니다. 공산주의자들은 인간의 불행과 모든 문제의 원인이 물질의 불균형에, 불균형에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공산주의가 성공했습니까? 물질만 있으면 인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주장은 인간을 동물의 수준으로 생각하는 한심한 발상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물질이 부족하고 먹을 것이 없어서 선악과를 따먹었습니까? 부자나 잘 사는 사람은 도둑질도 하지 않고 물질이 풍족한 사람들은 나쁜 짓 하지 않습니까? 부자나 가진 자들이 더 이기적이고 더 흉악합니다. 청결한 마음은 인간의 노력으로도 안 되고 교육으로도 불가능하고 환경을 개선해도 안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청결한 마음은 오직 성령의 역사로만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므로 성령을 거역하거나 성령을 근심하게 하면 안 됩니다. 성령이 기뻐하시고 성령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청결한 마음은 성령의 역사로만 가능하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셋째, 마음이 청결한 자가 하나님을 봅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마음이 청결한 자가 하나님을 본다는 말씀입니다. 인간에게는 두 개의 눈이 있습니다. 하나는 육신의 눈이고 다른 하나는 영혼의 눈입니다. 영혼의 눈은 사람의 마음입니다. 영혼의 눈과 육신의 눈은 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마음으로 생각하는 것이 눈에 들어옵니다. 그리스도의 눈에는 무엇이 보여야 할까요? 천국과 하나님이 보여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눈에 천국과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마음이 청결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의 마음이 죄악으로 가득 차 있고 죄악에 오염되어 있기 때문에 천국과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그리스도인이 볼 수 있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일까요? 그리스도인이 볼 수 있는 하나님은 형상이나 형체로 볼 수 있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형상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볼 수 있는 하나님은 자연과 역사와 사건 속에서 계시하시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자연계와 인류의 역사와 사건, 사고가 하나님의 존재를 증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깨어있는 그리스도인은 역사와 사건 속에서 세상을 다스리시고 섭리하시는 하나님의 손, 손길을 보고 신문이나 티비 뉴스를 통해 의인이 복을 받고 악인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보고 하나님의 존재를 깨닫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마음이 청결하고 하나님 앞에 성실하고 정직해야 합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가 하나님을 보고 마음이 청결한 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갑니다. 청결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잘 섬기셔서 신앙과 인생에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